응? 뭐야? 아린이 옷이네. 아린이 옷이네. <laughs> 왜 호랑이 아야해? 물. 우와, 아린이 잘 내리네. 아린이 코야 코야. 아린이 코야 코야. 아, 아린이 코야 코야. 또 뒤로 타는 거야? 위험해. 아, 예. 타고 싶어 그렇게? 한번 타봐. 물컵, 물컵을 내려놔야 될 것. 어, 물컵을 내려놔야 될 것 같은데 그렇게 타려면. 아, 엄마 그거 올려줄게. 빠방, 어, 빠방이 올려줄게, 호랑이. 기다려봐, 호랑이 올려주러 갈게, 엄마가. 옳지, 그렇게 올리는 거지? 그렇게 올려줘? 알았어, 알았어. 엄마 올려줄게, 알았어. 일로 와보세요. 호랑이를. 아, 엄마 올려줄게. 이렇게 타고 싶은 거지? 일로 와, 올렸어, 아린아. 그렇지. 아, 타. 이제 타. 반대로 타야 되는데. 아린아, 그게 맞아? 그렇게 타는 거 맞아? 앞으로 넘어질 것 같은데? 끙. 그거 아빠 아니야. <laughs> 아빠 아니야. 아빠 회사 갔어. 오이. 아빠 회사 갔어. 내릴 수 있어? 어이, 잘했네. 아이고, 제가, 제가. 으아. 엄마 핸드폰.
엄마.
응, 엄마 핸드폰이었어.
어.
어.